아, 에반데.
착점비 얼마 안 해서.
아, 그럼 뭐 브레이크 개밀려.
올라왔어
뭐지?
앞으로 가. 이런 말이 있는지? 아. 어우, 자전거 왜 이렇게 안 들리지?
오!
뭐야? 이게 뭔 일이 있었던 거야?
어이 어이.
지금 그 뭐지? 거기 불당리도 눈 쌓여 있던데?
눈 쌓였다고?
불당리인가 우면산인가 명봉인가 기억이 안 나.
야, <laughs> 너무 너무 많잖아. 씨.
7단이 제대로 작동을 안 해서 1단이야.
<laughs> 변속기가 어떻게 됐길래?
아, 페달지 못해 지금.
네네. 가시죠. 아니 뭐야? 라인 무엇?
또 더럽게 안 나.
실화냐?
왜?
와.
이제 켜진 거야. 한 번만 누르면 편집한다니까요.
쭉쭉 올라갑시다. 악플 많이 달아주세요, 여러분.
제가 편집한다니까 왜 그러세요?
계속 중간중간마다 얘기할 거야. 자전거 타는 도중에 얘기할 거야.
아, 그러면 그거 덕분에 약간 새로운 그게 생길 수가 있어서.
노이즈 마케팅인가?
<laughs>
<coughs> 바로 가실 건가요?
그래야죠. 네.
가시든가요?
아, 잠시만요. 너무 힘들거든요. 천천히 가시죠.
쭉.
뱅크가 많이 섰어. 아, 박준석 유튜브 구독 취소. 오! 우와! 우와! 너 점프대! 오!
아, 힘들어.
잘했어.
형한테 있잖아. 그리고
촬영하지 마, 씨발놈아. 야, 촬영하지 마. 야, 하지 말라고.
아, 힘들어. 자전거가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탈 수가 없네.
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, 이거?
내려. 아.
아, 진공청소기야?
진공청소기인데.
아! 꽝 없다며?
기계가 먹튀할 뻔했어.
왜?
동전을 안 줘.
아.
청소기 준비하시죠.
저 이거 좀 찍어.
다 좋습니다. 자,
내가 이거 일단 물 뿌려 놓을 테니까 그러면 뒤집어주면 돼.
응. 오케이. 뭐야, 시작이.
고압 헹굼 그냥.
오케이.
우린 뭐 그냥 헹굼밖에 안 해.
예.
장난 아니야.
와. 깨끗물 나오는 거 보소.
야,
와.
사뿐 열려. 아, 비켜, 비켜, 비켜. 됐어, 내 거 뒤집어줘.
따.
자, 그 다음에 가서 이제 너 거 뒤집으면 돼.
Yes, yes. 어?
야, 너 부러졌다.
와. 오. 까세. <laughs> 고압 세척. 퇴출. 아, 너무 더러워졌어. 근데 뒤는 깨끗하다.
<laughs> 한쪽만 묻은 거지.
어허. 와.